저의 첫 해외 사업은 필리핀에서였습니다. 사실 외식 사업 하시는 분들은 유명하신 분들도 많이 계시고 훨씬 더 전문적이고 대단하신 분들이 많이 계신데 발빠르게 해외에 진출했던 매장들은 그렇게 많지가 않더라고요. 아무래도 규모가 어느 정도 커졌을 때 해외로 진출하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그건 아니었거든요. 어, 창업한 지 한 이 년 만에 해외에 진출을 했는데요. 그러다 보면은 이제 다들 이런 궁금증이 생기죠. 아니, 어떻게 해외에 나갔을까? 해외에 연고가 있는 건가? 아니면은 외국어가 뛰어난가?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그렇진 않습니다. 저의 첫 해외 진출은 필리핀 마닐라였거든요. 어, 저는 첫 번째로는 필리핀에 가본 적이 한 번도 없어요. 두 번째로는 영어가 정말 바보입니다. <laughs> 저의 영어 수준은 고삼 때 수능, 수능 제가 영어 외국어 영역이 팔십 점 만점에 오십오 점이었거든요. 그러니까 딱 고등학생 수준이라고 보시면 돼요. 외국어도 못하고 해외 연고가 있는 것도 아닌데 필리핀 일 호점에 낼 수 있었던 계기, 그 이야기 잠깐 해볼게요. 제가 하는 사업 중에서 닭강정 사업이 있거든요. 닭강정 매장을 프랜차이즈로 만드는 사업이 있는데 한창 한국에서 바쁜 시기였어요. 저한테 메일이 왔습니다. 사실 아침에 출근하면은 메일을 딱 검토를 해보는데 메일함을 열어보면은 보통 한 열 개에서 열다섯 개 정도 메일은 다들 와 있잖아요. 그 메일들이 대체로 보험, 게임, 야사시한 아가씨들이 나오는 영상, 그런 메일 계정이 서너 개 정도 운영을 하는데 그러다 보니까 스팸 메일들만 하루에 한 오십 개 정도는 걸러냈던 것 같아요. 어, 그런데 저는 다른 사람들하고 조금 다른 특징이 하나가 있어요. 웬만한 스팸 메일들도 가능하면은 구체적으로 확인을 좀 해보거든요. 그 이유가 뭐냐면 사업 초반에는 사실 저한테 어떤 자본이 있는 상황으로 시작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정보가 많아야 돼요. 어, 처음에는 자본이 부족하면 정보가 많아야 되는데 그러다 보니까 저를 스쳐 지나가는 정보들을 하나하나 검토를 안 할 수가 없어요. 그 중에 하나가 이제 메일이 되는데요. 어, 정보를 검토한다는 게 무슨 뜻이냐면요. 말씀드린 것처럼 메일 하나하나가 오게 되면은 나에게 유용한 메일이 혹시라도 빠져나가면 안 되니까 검토를 다 하게 되는 거죠. 그래서 저한테 왔던 메일들을 하나하나 보게 되면은 대부분이 스팸 메일이지만 정말 간혹 저에게 굉장히 기회가 되는 메일들도 있습니다. 한 번은 필리핀이라고 해서 메일이 왔는데요. 필리핀 메일을 봤을 때 어, 당신의 브랜드에 관심이 있습니다 라고 하는 그런 메일이었지만은 사실 그게 흔히 있는 일이에요. 흔히 있는 일. 흔히 있는 일이 아닌 게 아니라 흔히 있는 메일이에요. 왜냐면 어, 사업을 하다 보면은 여기저기서 막 찔러보는 메일들 굉장히 많이 오거든요.
굉장히 좋은 제안이다, 좋은 투자를 하고 싶다 이런 메일들도 알고 보면은 광고 메일이고 어떻게든 저 사람을 좀 빼먹으려고 하는 그런 메일들도 굉장히 많이 오는데, 필리핀입니다 라고 연락이 왔을 때도 저한테는 그렇게 새롭지 않았고 굉장히 매력적인 메일로 느껴지진 않았습니다. 하지만 저한테는 정보가 저에게 자산이었기 때문에 그 메일에도 하나하나 응대는 했어요. 혹시라도 저한테 좋은 기회일 수가 있기 때문에요. 그래서 어떻게 했냐면 이제 저의 사업에 대한 설명을 에이포 용지 두 장 정도의 분량으로 회신을 드렸어요. 다시 저에게 답장이 온 거예요. 어떻게 왔냐면, 그렇다면 제가 한번 방문해 보겠습니다. 이렇게요. 한국으로 온다는 거죠. 그래서 그때는 좀 더 제가 어, 구체적으로 이 부분에 대해서 고민을 해봐야 되겠다 생각을 하는 계기가 됐고요. 그 메일을 받고 이제 손님이 오신다 그러니 손님 맞을 준비를 한 거죠. 사무, 그 작은 사무실도 대청소를 하고 딱히 보잘것 없었던 그때 그 사업들을 준비를 하는 거예요. 브리핑할 준비를요. 필리핀에서 오신 손님은 저에게 브리핑을 다 듣고 아주 좋은 감정을 가지고 다시 필리핀으로 출국을 하셨어요. 그리고는 이제 그분께 연락을 기다리는데 한 일주일쯤 지났을 때요. 다시 저한테 연락이 와서는 어, 나는 이 사업이 필리핀에서 굉장히 사업성이 있다라고 판단을 한다. 하지만 대표인 당신도 그렇게 판단할 수 있어야 하지 않겠는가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. 무슨 얘기인지 봤더니 그렇다면 당신도 필리핀으로 와서 이 사업에 대해서 검토를 해보아라 이런 이야기였어요. 맞는 말이죠. 저희 브랜드를 사용을 하는 건데 자기만 판단할 수는 없잖아요. 그런데 저는 어떤 문제가 있었냐면요. 일단 돈이 부족했어요. 돈이 부족했고 두 번째로 시간이 부족했어요. 시간이 있어야 필리핀도 갈 텐데 시간도 돈도 부족한 상황에서 무작정 필리핀을 갈 수가 없는 거였어요. 그래서 고민을 하고 있었는데 그때 제가 아주 좋아하는 직원, 제가 아끼던 직원이 저에게 이렇게 얘기를 했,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. 대표님 휴가 못 간 지도 이 년 넘었잖아요. 이번 기회에 그냥 휴가 한번 다녀오세요. 휴가 한번 다녀오신다고 생각을 하고 가벼운 마음으로 필리핀 한번 다녀오세요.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. 그런데 생각을 해봤더니 제가 휴가를 못 간 지도 한 이 년이 나, 이 년이 넘었고 무언가를 기대를 하고 간다 그러면 마음이 무거운데 아무런 기대 없이 휴가나 다녀와야 되겠다라는 생각으로 간다면 크게 어려움이 없겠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저에게 그렇게 이야기를 해주었던 그 직원과 둘이서 필리핀으로 출발을 했습니다.
큰 기대 없이 필리핀을 갔고요. 이렇게 필리핀 시장을 확인을 하게 됩니다. 저는 필리핀이면은 다들 못 살고 어렵고 이런 줄 알았거든요. 그런데 에스엠몰에 들어갔더니 그냥 롯데백화점이에요. 너무 좋고 굉장히 부유해 보이고 어, 시장성이 커 보이더라고요. 그래서 야, 이거 사업 되겠다 생각을 했고요. 음, 결국 그때 왔던 그분이 필리핀 일 호점을 오픈을 했습니다. 저의 필리핀 사업이 시작이 되었고, 그 이후로 저희 가맹점이 필리핀에서 열한 개 점이 더 오픈을 했어요.
Order kami. Lahat.
Cool Pop.
Just fried chicken.
Look at that. It's Cool Pop.
After my school, I used to buy that with my friends and then I ate. Yeah.
Yeah, you just walk around with this one.
I mean, Cool Pop. Yeah. Yeah, before, but nowadays they do not sell.
저의 그 열한 개 점 필리핀 오픈은 최초의 그 스팸 메일 같았던 메일을 읽음으로 해가지고 스킵을 할 수도 있었는데 제가, 어, 놓치지 않았던 운이 있었죠. 그렇게 저의 필리핀 진출 사업은 시작이 됐습니다. 그런데 여기도 아주 비운에 정말 안타까운 일이 하나가 있었습니다. 그 필리핀 매장은 결국 지금 한 개점밖에 운영을 안 하고 있어요. 어떻게 그렇게 됐는지 또 제가 다음 시간에 필리핀에서 어려웠던 이야기들 좀 나누려고 하고요. 그리고 말 나온 김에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. 새로운 필리핀 지사장님 모집하고 있습니다.